여기는 코랄 방위군 상병 패러데이. 아몬의 병력이 도시를 장악했습니다. 놈들이 사방에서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아우구스트그라드는 폐허가 되고 맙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 전에 파편들을 모두 파괴해야 합니다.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예, 예.
광물이 더 필요해.
여기 뭐 있는데요?
거긴 건설 못해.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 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늘은 저그를 사냥하는 날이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어드론 가동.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열받게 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 사신이 마중을 나왔군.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현대과학의 경이로움이라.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대기 중 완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하늘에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눈은 폼으로 달고 다니나? 한다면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관님 주위에서 공허의 파편 신호가 탐지됐습니다. 그걸 파괴하는 게 사령관님의 목표입니다.
음, 어서 한번 찢어보고 싶은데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정신 똑바로 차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내가 온 일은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이제 겨우 시작입니다. 좋습니다, 사령관님. 작전을 계속하시죠. 스캐너에 공허의 파편 다수가 포착됐습니다. 우리의 임무는 저것들을 산산조각 내는 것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은폐 유닛?
가서 도와줘.
귀엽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탐지기를 배치하시죠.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사나이라면
말해. 후방 지원 대기 중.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네. 시. 안 좋은 일인가요? 계속하세요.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시간 낭비하지 마라. 한다면 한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번 열받게.
멋지게 파괴하셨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들 뭘 기대한 거야? 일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못하는 게 없지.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열받게 하지 마라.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 로봇들이 박살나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이 있으십니까? 이동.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무슨 일이죠?
사신이 두렵지 않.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반드시 한다. 이 형님 마음에 딱 드는 일이군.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사신이 두렵지 않나. 눈은 폼으로 달고 다니나.
네. 가자.
왜? 뭐 피... 난 나쁜 남자야.
네.
제가 원한 게 바로 이런 겁니다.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뿌린 대로 거두는 법이지.
공허의 파편들이 새로 소환되는 게 감지됩니다. 저것들을 모조리 부숴버려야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에이, 깜짝이야.
말해. 하늘에서 죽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무법자들을 영입해야겠는데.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무슨 말이 필요하겠어?
요새 로봇 나가신다. 다 비켜.
오늘만큼은 안 될 거다, 아몬. 네가 땅에 박아놓은 공허의 파편들을 모조리 없애주마.
당연한 거 아니야? 방어 드론 활성화.
악령이 나타났군.
난 나쁜 남자야. 반드시 한다.
업그레이드 끝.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동맹이 전투 중이야.
밟아볼까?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그래, 그래. 잘 알았다고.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끝이 머지않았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한 무리의 파편만 처리하면 됩니다. 저 해적들이 도무지 말귀를 알아듣지 못하는군요. 사령관님, 저놈들에게 가르침을 줄 시간입니다. 도시가 공격받는 이 와중에도 저 키메라 해적들은 우리의 것을 훔쳐가려 하는군요. 놈들을 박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코랄 상공에서 해적질이라뇨. 제가 지키고 있는 한 절대 용납 못합니다.
중요한 일인가?
듣고 있... 말해봐라.
역시 사령관님의 명성이 그냥 얻어진 게 아니었군요. 공허의 파편들이 추풍낙엽처럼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 정도쯤이야.
한번 해볼까? 괜찮군. 좋다. 뭐예? 그게 다냐?
동맹이 전투 중이야.
간다.
방어 드론 가.
말해봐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이게 바로 자치령의 저력입니다. 혼란 속에서도 우리의 법치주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방어를 시작해볼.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식은 죽 먹기지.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잠깐 쉬어야겠어.
말해봐라.
필요하면
적과 마주쳤습니다.
계속 파편을 소환하지요. 우린 계속 파괴할 테니.
목표 제거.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가서 도와줘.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에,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먼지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날 믿어도 된다고 했잖아. 고맙다는 말은 굳이 할 필요 없어.